아, 드디어 지그재그 블프가 시작됐습니다. 먼저 언더비의 무스탕이 너무 귀여운데 요거는 reversible 제품이고 색상이 살짝 요구르트 색상이라고 해야 되나?
입니다.
보기 어려운 귀여운 색상이라 마음에 듭니다. 또 다음은 옷 잘 만들기로 유명한 시야쥬 제품인데 이거는 하이넥 하프코트이고 저는 올리브 색상으로 입어봤어요. 이게 울 백 퍼센트에다가 원단이 되게 두꺼워서 한겨울까지 충분히 입을 수 있다고 느꼈습니다. 안에 강렬한 색깔을 포인트로 주되 바지는 sweatpants를 입어서 좀 까와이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은 완전 스테디셀러인 라룸의 무스탕이에요. 요거는 완전 복슬복슬한 털이 있고 전 다크 베이지 색상이 좀 톡톡하니 고급스럽더라고요. 리뷰를 보니 꽤 오버핏이라서 사이즈만 잘 보면 될 것 같아요. 다음은 어텀의 무스탕인데 이렇게 안에 양털이 가득가득해서 엄청 따숩습니다. 이 빈티지한 갈색 컬러감이 너무 독보적이라서 이 색상으로 골라봤고 실제로는 이렇게 좀 다크한 색상이에요.
실제로
다음은 몽돌의 덕다운 자켓인데 덕다운 치고 가격이 진짜 잘 나왔습니다. 이게 허리단에 조이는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푸퍼 패딩인데도 너무 어벙벙하지 않고 마음에 쏙 들었어요. 오늘 라이브를 보고 반해버린 제너럴 아이디어의 퍼자켓. 요 미지근한 애쉬 색깔이 너무 예쁘고 청바지에 툭 걸쳤는데도 잘 어울리는 모습이 진짜 쏙 마음에 들었어요. 그리고 한 번 더 시야쥬 제품인데 이거는 차콜색 경량 패딩이에요. 근데 경량 패딩인데 꽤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 있습니다. 코듀로이 롱 스커트랑 매칭을 하니까 완전 깔맞춘 것처럼 잘 어울렸고요.
어버야 쉐입이
몽몽한 벌룬 핏인데도 쉐입이 우아하게 떨어져서 마치 패딩 코트처럼 꾸안꾸 패션으로 딱입니다.
다
울 자켓도 빼놓을 수 없잖아요. 근데 제가 체구가 좀 작다 보니까 오버핏 자켓이 좀 오버한데 이거는 그렇게 오버하지 않아가지고 쏙 마음에 들었어요. 이거 보세요. 어깨가 그렇게 크게 넓지도 않아가지고 마치 너무 아빠 옷 입은 느낌이 안 나는 거예요.
요 자켓은
자켓은 오버핏을 사고 싶은 키장녀분들께 꼭 추천합니다.